1차 대전이 끝나기 무섭게 러시아에서 일어난 적병내전에서도 양쪽 모두 PMM-1910을 운용했습니다. 특히 적군이 애용한 PMM-1910은 1918년에서 1920년 사이에 적군의 무기공장에서 2만 1000정을 생산했는데요. 적병내전에서 양쪽 모두 PMM-1910을 마차에 설치해 보병 지원용으로 운용했고 이는 타창카라 불렸죠. 1920년대부터 적군의 승리로 소련이 건국되고 새로운 기관총이 개발되자 PMM-1910은 대공기관총으로 개조됐습니다. 새로운 기관총이 개발되면서 PMM-1910은 생산이 중단될 예정이었지만 독소전쟁으로 생산이 중단되는 일은 없었습니다. 독소전쟁 당시 SG-43 기관총이 나왔지만 그런데도 PMM-1910은 자리를 지키며 2차 대전이 끝날 때까지 독일군을 향해 불을 뿜었는데요. 2차 대전이 끝나자 여유가 생긴 소련은 PMM-1910을 SG-43으로 교체했지만 중소결렬 이후 소련 중국 국경에 배치된 소련군은 PMM-1910을 무려 1980년대까지 운용했죠. 이런 PMM-1910을 일부 국가에서는 치장물자로 보관한 덕에 21세기에 벌어진 시리아 내전과 돈바스 전쟁에서 등장했고 우크라이나 전쟁에서도 참호전을 치르게 되자 우크라이나군이 PMM-1910을 꺼내왔습니다.